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유튜브를 보고 부업으로 시작해 오 년 만에 애드센스 블로그로 순수익 이십억을 벌고 사업을 하고 있는 알파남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요즘에 뭐 장, 좀 잠잠해지더니 요즘 스레드를 필두로 뭐 이제 유튜브에도 다시 좀 에스엔에스에 이제 경기가 어려워서 그런지 한 달 만에 뭐, 아, 한 달도 아니죠. 뭐 일주일 만에 월 천만 원 벌기 같은 메시지가 흔하게 보이고 있어요. 뭐 쉬운 돈 벌기 같은 영상 강의는 마치 돈을 벌기 위해 그동안 저희가 뭐 십 년 학교 다니고 뭐 힘들게 일한 것들이 일할 필요가 없다는 착각을 심어줍니다. 근데 이제 이런 말들에 기대어 무작정 뛰어들었다가 몇 주 안에 포기하는 사람이 그만큼 많은데요. 그러니까 저도 뭐 이런 것들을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쉽게 <laughs> 천만 원 벌면 하루 한 시간 휴대폰 하나로 월 천만 원 법니다. 한 시간 일하고 천만 원 법니다. 초등학생들도 복사 붙여넣기 해서 월 천만 원 버는 방법, 이런 거 뭐 못 올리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리고 막 수강생 데려와가지고 막 뭐 이 사람 뭐 한두 시간 일해가지고 돈 벌었다, 이런 거를 제가 유튜브로 뭐 못하는 게 아니죠. 그리고 실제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얼마나 힘든지 알고 그렇게 들어온 사람들은 어, 너무 쉽게 보고 들어왔기 때문에 돈 나, 돈을 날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겨우 한 달 시도해보고 뭐 오십만 원도 못 벌었다라면 손을 떼는 사람들, 그리고 지식인 뭐 백 개 답변 달았는데 수익이 안 된다면서 이게 돈 되는 게 맞아요? 이런 사람들. 저는 십만 개 넘게 달았고요. 진짜 십만 개 넘게 단 사람이 저뿐만 아니라 잘 된 사람들이 많아요. 저랑 같이 뭐 십만 개씩 달면서 경쟁했던 사람들 중에 망한 사람도 있지만 잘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요즘에 이렇게 짧은 시간에 뭔가 쉬운 성공을 기대하는 모습이 뭔가 오늘날 사람들을 쉽게 좌절하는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제 이야기를 조금 빗대어서 하려고 해봅니다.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가 초등학교 육 년, 중고등학교 육 년, 대학교 사 년을 더해서 무려 거의 십육 년을 공부하는데, 이때 저희가 초봉을 보통 얼마 받죠? 어, 대졸자들 경, 경우에 삼천오백사십을 희망한다고 하는데, 현실적으로는 제가 회사를 운영해 보니까 한 이천팔백에서 삼천사백 사이입니다. 이게 이 안정적인 소득을 얻기 위해서 저희가 십몇 년을 공부해야 세후 이백삼십에서 삼백 사이, 이게 첫 월급의 현실입니다. 이렇게 성공이든 돈이든 일정한 성과를 내려면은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죠. 대학교에서 사 년만 배우는 것도 굉장히 사-, 어, 엄청난데 한 달 만에 삼백만 원을 벌려는 이런 것들이 저는 그렇기 때문에 많이 포기하시지 않나 생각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고 큰 결과도 당연히 큰 요구, 노력을 요구합니다. 근데 보시면요, 한두 시간 일하고 삼백만 원 벌 수 있나요? 한두 시간 일하고 천만 원 벌 수 있나요? 이런 것들이 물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거가 생겼겠지만 이게 지금 사회 전반적으로 너무 퍼진 것 같아요. 단기간 성과주의는. 근데 이게 마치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지 않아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환상을 심어주기 때문에 요즘에 사기도 많이 당하는 것 같아요. 그런 진짜 주변에 제 주변에 요즘 사기 당하는 분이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돈 벌려는 건 사기밖에 없습니다.
한 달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삼백만 원을 기대할 수 있죠. 그러니까 가능도 하고요. 근데 이거는 대학 입학 한 달 만에 졸업장을 받으려는 것과 마찬가지로 좀, 좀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자극적인 성공 신화, 그 속의 함정이라는 게 제가 좀 지어봤는데, 하루 한 시간 휴대폰 하나로 월 천만 원 벌 수 있는데요. 이 한 시간을 투자하기 위해서 전에 들인 노력들의 시간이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인스타그램이랑 요즘 유튜브에도 다 이게 좀 잠잠했더니 다시 요즘 스레드에 노력 없이 천만 원 벌기, 여행 다니면서 뭐 삼천만 원 벌기, 전 그렇게 못해요. 차라리 투모니터에 환경 만들어서 일 열심히 하고 해외 가서 쉬지, 누가 해외 가서 노트북 가지고 다니면서 일을 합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겠죠, 급하게. 근데 그게 과연 디지털 노마드인가요? 디지털 노가다죠. 해외에서까지 막 노트북 가져가면서 <laughs> 일하는 게. 네, 그런 것들이 다 컨셉입니다. 그런 자극적인 영상들이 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죠. 막상 그 영상 속 보여주는 수익은 모든 사람이 따라할 수 있는 결과가 아니고요. 조작된 경우도 많습니다. 다 매출, 매출 백만 원, 수익 십오만 원, 그러니까 순수익 얼마인지 말 안 하잖아요. 광고를 돌렸을 수도 있고요. 에프 십이로 수익을 조작하, 조작할 수도 있어요. 이들은 이미 특정한 기술이나 경험을 바탕으로 또 많은 시간과 자원을 투자한 결과를 자랑할 수 있을 가능성도 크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런 시작점이나 실패 과정을 보지 못하고 결과만 보기 때문에 아, 돈을 쉽게 이렇게 벌 수 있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쉽게 돈 버는 건 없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제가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 시행착오와 경험을 공유하는 거잖아요. 제가 힘들었으니까 여러분은 조금 더 쉽게 가라고 제 과정들을 말씀드리는 건데, 이것 또한 모두에게 적용되는 보편적인 방법이 아니고 단기간의 성공을 이, 누구나 쉽게 이룰 수 있다는 생각 자체가 실패를 가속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냥 하다 보니까 운이 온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좀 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 게, 쉽게 얻은 것은 쉽게 잃습니다. 제가 쉽잖아요. 남들한테도 쉬워요. 다음 최적화가 어렵나요? 글 하나 쓰면 한 달 뒤에 되죠? 쉽죠? 그러니까 남들한테도 쉽고 상위 노출이 어렵나요? 당연히 남들한테도 쉬워요. 제가 쉬운 건 남들한테도 쉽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빨리 뺏기죠. 그러니까 좀 어려운 걸로 가는 거예요. 이런 뭐 유튜브도 하시고요. 지식인 뭐 계속 아이디가 잘려요. 뭐 표정 열, 열받아요. 어쩌겠어요. 그거 그 사람들도 그렇게 열받아가지고 악바리로 해서 지금 그 자리에 올라간 겁니다. 네. 근데 몇 개 해보고 잘린다 안 된다 하시지 마시고, 저도 정말 많이 잘렸어요. 아이디 저품질도 많이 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런 지식을 나눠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오래가고 꾸준히 이어지는 성공은 이런 탄탄한 기반과 긴 시간 동안 좀 다져온 내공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런 성공이란 게 저는 거저 얻어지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옛날에 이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 조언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와 같은 길을 가지 말라고. 그래서 쉽게 얻으려는 욕심을 좀 버리시고 좀 작은 성과를 천천히 탑을 쌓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누군가는 정말 쉽게 쉽게 백만 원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이 방법이 모두에게 같진 않다고 생각해요. 길게 보고 내가 원하는 목표를 잡아놓고, 근데 이 목표를 잡을 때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사람의 생각이 그 사람의 수준을 만든다고, 제가 만약에 옷을 백 개를 팔 거였으면은 주변에 이제 노상을 열어서 팔 생각을 안 하, 하겠지만, 내가 만약 옷을 십만 개 팔 거야 이러면은 어 내가 온라인 쇼핑몰 쿠팡에 등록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블로그로 뭐 당연히 적게 현실적인 목표를 잡는 것도 좋지만 좀 더 내가 백억을 벌 거야 그러면은 어 백억을 어떻게 벌지 하면서 백억 버는 회사들을 참고하게 되잖아요. 저도 그러다 보니까 반이라도 온 거지, 이게 조금 여러분들이 이걸 단순 부업이지만 좀 더 생각을 확장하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어, 말, 그 한 영상 있잖아요. 제 영상 중에 이런 이 디씨인사이드랑 이런 여러 가지 사업 구조에 대해서 설명한 거 있는데, 이런 거 보면서 나는 뭐가 좋을까, 내가 나한테 뭐가 맞을까 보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런 내용을 제가 좀 준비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요, 댓글로 물론 뭐 이렇게 몇 개 해봤는데 안 된다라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앞으로 이 영상 보세요 하려고 제가 <laughs> 만든 것도 있는데, 어, 제가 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에 그러니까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한 통 왔어요. 그러니까 받아보니까 제가 이십 년 칠월인가 저도 티스토리로 막 스트레스 받을 때가 많았습니다. 뭐 공격도 당하고요, 블로그 제한도 당하고, 뭐 지식인 신고당해서 아이디 정지도 당하고요. 근데 그때 이렇게 같이 아이디어를 나누던 분이 있어요. 그 분이 그냥 이제 안산에 사신다 해가지고 같이 만나가지고 아이디 나눈 분이 있는데, 그분이 유튜브 보더니 아, 너무 축하한다고, 너무 잘 돼서 고마, 어, 정말 자기 일처럼 축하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이십 분 동안 전화를 했어요. 근데 그분이 막 그랬어요. 아, 너 그때 진짜 힘들지 않았냐, 진짜 포기할 만한 상황 많았는데 어떻게 끝까지 해서 이렇게 됐냐, 너무 고-, 축하한다. 자기는 지금 어, 어디 지방 내려와서 그때 실패해가지고 그냥 일하고 있는데 어쨌든 너가 잘된 모습 보니까 너무 좋아서 전화했다. 자기 일처럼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이분은 제, 아는 거죠. 제가 얼마나 고생하면서 여기까지 왔는지. 그래서 저도 요즘 현생 사느라 바빠서 과거를 생각 못해서 그냥 끊고 오 년 전을 떠올려 봤어요. 근데 되게 저도 뭔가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어, 당시에 저도 막 엄청 열심히 했어요. 사실 이때는 이게 열심인지도 모르고 그냥 재밌었어요. 당시 하루 막 블로그랑 지식인 하루 종일 글 썼는데 갑자기 티스토리에서 뭐 블로그를 정지시켜서 하루에 그냥 삼십만 원씩 나오던 블로그가 하루아침에 제한이 됐고요. 그래서 제가 워드프레스로 전환한 거죠. 무료 트래픽까지 뭐 직원들은 뽑았는데 갑자기 무료 트래픽에 걸려서 돈은 갑자기 하루아침에 영 원씩 벌고 돈 나갈 건 많지. 뭐 톡이 타들어간 날이 뭐 하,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뭐 되게 나쁜 직원들은 어, 저를 이용해서 어, 여러 가지 나쁜 것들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저도 욕 많이 먹었어요. 이런 뭐, 어, 회사에 미래가 없다, 비전이 없다, 어, 대표가 무능하다, 이런 말들을 뒤에서 많이 들으면서 저도 거기서 많이 슬펐고요. 많이, 어, 거기서 개선했고요. 무능한 대표가 되지 않기 위해 회사의 비전을 어떻게 세워야 될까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저도 뭐 돌이켜보면은 제가 원래 힘들다는 얘기를 잘 안 하거든요. 근데 돌이켜보면은 아, 그런 게 많았구나. 근데 남들은 이걸 힘들어하는데 저는 그냥 오히려 아, 좋다. 이 다음에는 또 얼마나 나를 이렇게 지-, 즐겁게 한 일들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당시엔 힘들다고 생각을 <laughs> 하진 않았지만 제 주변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아, 진짜 힘들었겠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고비를 하나하나 견뎌내면서 열심히 살았더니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나 진짜 열심히 살았네 하면서 괜히 뭔가, 어, 마음이 이렇게 차올랐습니다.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그런데요. 근데 그 시간들이 지금의 저를 있게 만들어서 되게 저는 이게 이런 가슴이 뜨겁고 여러분들도 제 이런 경험을 느끼면 좋겠다 생각해서 이런 영상과 글을 써봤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요, 저도 어떻게 여기까지 왔고 이런 수익을 냈는지 뭐 사실조차 믿기지 않습니다. 그냥 근데 저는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다 보니까 운이 몇 번 찾아왔고 그때마다 운을 붙잡으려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 아, 앞으로도 지금도 막 여러 어려움이 다가오고 있죠. 지피티가 나오면서 사실 여러분이랑 저랑 글쓰기에 이런 격이, 이 뭔가 차이가 아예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어, 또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해온 것처럼 그냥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 속에서 배우고, 전 여러분한테 실패하면 저 망했다, 실패했다, 다시 일어설 거다, 이런 과정까지 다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몇 년 뒤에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저를 잘 지켜보면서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열심히 살았구나, 이런 거를 보면서 뭔가 동기부여, 뭔가 영감을 얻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런 영상도 한번 찍어봤어요. 그래서 뭔가 작은 성과를 이렇게 쌓아가는 마음으로 살아요. 저는 지금도 그래요. 누가 뭐 돈 만 원, 이만 원만 준다 해도 열심히 가서 하고요. 가끔 제가 뭔가 초심을 잃을 것 같을 때는 뭐 배달도 하고요. 쿠팡플렉스도 하고요. 그러면서 저는 뭐 제 나름 계속 열심히 삽니다. 쉽고 빠른 성공을 바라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영-, 현실적인 영상이, 어, 되게 또 좌절을 줄 수도 있겠지만, 어, 저는 시간이 쌓여 만들어진 자산이야말로 진정한 성취와 지속 가능한 성공을 보장하는 길임을 좀 깨달아서 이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어, 쉽고 빠른 성공보다는, 어, 에스엔에스 이런 자극적인 메시지, 이런 유튜브에서 휘둘리지 마시고요. 나만의 길을 천천히 걸어보세요. 그래서 자신만의 페이스로 시간을 쌓아가면서 진정한 자산을 만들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좀 응원해 주시고요. 저도 열심히 합니다. 제 유튜브 보시면 알죠. 전 정말 열심히, 뭐든 주어지면 열심히 해요. 저를 주변에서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힘든 일이 많았고 이걸 어떻게 극복해왔는지요. 그리고 지금도 힘든 일이 많습니다. 이게 <laughs> 언제 끝날지 몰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이런 성장하는 채널을 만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주시는 정보들을 통해서 돈을 많이 버셨으면 정말 진심으로 바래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건 최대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